그래, 일반 차로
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We go.
We go.
진짜 다 막았다. 싹 다 막았다. 이제 인버터를 교체하기로 해서 날을 잡았어요. 기존에 쓰는 거 말고 더 좋은 인버터가 있다고 해서. 근데 그게 지금 물건이 없대요. 일주일 뒤에 물건이 오는데 원래라면. 근데 그 교체하기로 한 업체 쪽에도 휴가 기간이 있고 인버터 회사 쪽에서도 또 휴가 기간이 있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2주 정도 뒤에 그 물건이 도착하면 교체는 뭐 한두 시간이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뭐 에어컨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려서 일단 수리 날짜가 되기까지 부모님 댁에 좀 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와, 그래, 일반 차로 먹을 수 있겠다. 날씨 좋다.
차 세워놓고 낚시하긴 좋네.
절대로 캠핑카로 올라올 생각하지 마라. <laughs> 진짜 여기는. 그래, 조용한 해변 이런 데 좋지. 하려했으면 못 먹을 뻔했어. 안녕하세요.
글쎄,
응. 칼국수 무조건 2인분 이상. 아, 맞네. 적혀있네.
칼국수 먹자.
바지락.
응.
이 보리밥은 무슨 의미일까? 조금 비벼 먹으라는 건가? 맛배기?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는 뭐 이렇게 밥 비벼 먹는 거예요?
예, 조금 칼국수 드시기 전에 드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조금 더 끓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더 끓여래.
국물도
좀 더 끓여래. 먹어봐봐. 어때? 진하나? 들그럭들그럭하네. 와, 면 진짜 굵네. 많이 들어있나? 오, 있네. 아, 그거. 땡초 좀 넣을까? 이제 각자 먹을 때 해야 내가 매운 거를 도전해볼 수 있지. 아이, 마늘을 엄청 넣었어.
어?
다진 마늘. 다 다진 마늘 아이가 이런 거.
아,
마늘만 많이 나는데? 아, 진짜 작다 이거. <laughs> 내 손가락. 이만한 거. 오빠도 두 그릇째제. 양이 그래 많은 건 아니다. 그러게 국물을 안 먹어서 우리가 그냥 배가 쏘쏘한 건가? 아, 마지막 땡초가 너무 맵다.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왜? 좋다.
죽었네.
고양이죠? 죽었으면. 사는 것 같은데.
왜 나온다.
오케이, 개. 보고 싶었다.
이거 약간 던져봐.
진짜 움직여. 어머! 나온다.
어머, 뭐 보고 들었지? 아니, 쓸 거면 풀어줄래? 와, 와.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맨날 볼 거 아니야, 안에서. 부럽네.
나.
힘세. 어디가? 안녕하세요, 이누나입니다. 저희가 한 열흘 정도 저희 엄마 집에 있었어요. 그 사이에 저희가 협찬을 받게 돼서 백년밥상이라는 곳이거든요. 일단 까볼게요. 과도 갖고 왔어요. 아샤. 이게 민트 젤리 소스래요. 이게 솔직히 진짜 궁금해요. 어떤 맛일지. 진짜 솔직히 상상이 안 가는 맛인데 민초를 싫어하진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궁금은 하네. 그리고 우삼겹 된장찌개. 여기가 이거 백년밥상. 여기 회사가 유튜브 채널도 있더라고요. 그때 협찬 제의 받았을 때 항상 사이트나 이런 거 들어가 보는데 리뷰도 그렇고 일단 괜찮더라고요. <laughs> 다음은 이게 이제 양갈비. 그 다음에 양갈비 밀키트. 또 다 까봐야겠네요, 그러면. 양갈비 밀키트라고 돼 있던 거에는 이렇게 고기랑 와사비 그리고 설명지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고기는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희가 이걸 오늘 먹을 게 아니라서 일단 넣을게요. 그 다음은 이거 양갈비 냉장 보관이라고 돼 있는 거는 소스랑 야채들인 것 같은데 소금, 일단 이거는 머스타드, 구워 먹는 치즈가 있고 대파, 버섯, 파인애플, 옥수수 두 조각, 찌란드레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 양갈비 이런 것도 되게 깔끔하고 딱딱 간단하게 먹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 다음은 우삼겹 된장찌개. 이거는 일단 우삼겹. 이게 된장 맞네요. 육수. 그 다음에 야채 많이 들어있다. 이게 야채 이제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만드는 설명지. 여기는 야채를 한 번 더 세척하라고 돼 있네요. 내일 할 거니까 지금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일단 넣어놓고 내일 제가 차 수리 받고 다시 떠나면 거기서 해 먹어 볼게요.
일단 캠핑카에 와서 다시 생각 좀 하고 있는데, 원래라면 저희가 내일 인버터 교체를 받고 바로 움직일 일정들이 다 있었는데, 갑자기 내일 교체가 안 된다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지금 약간 멘붕 상태. 멘붕 상태. 이게 3일 뒤에 다시 가능하다고 연락은 주셨는데 일정이 없으면 3일 더 기다렸다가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 지금 약속들이 인버터 문제 생기기 전에 이제 여행 약속이었는데 갑자기 저희가 인버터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저희는 이제 못 갈 것 같아서 빠지려고 했는데 저희 인버터 교체하는 날로 지인들이 그 일정을 바꿔줬어요. 그래서 그거는 절대적으로 더 지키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게 또 하루 전에 갑자기 그 약속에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 오빠가 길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인버터 교체 포기하고 선약에 집중하자고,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저희가 일단 펜션 구해가지고 지인들하고 같이 뭘 보내던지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어차피 지금 이렇게 못 있을 거 그냥 부모님들이 좀 더 있는다 생각하고, 오늘 지금 이렇게 와 있는 거는 오빠 지인 중에 그 캠핑카 타시는 분인데 이렇게 전기를 좀 다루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전기함 이쪽에 좀 봐주시겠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어요. 차 안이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시동 켜고 에어컨 켰어요. 그래도 봐주러 가시는데 더우면 안 돼서. 아, 나 되게 궁금하다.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진짜 다 막았다. 싹 다 막았다. 다 막았다. 됐다. 가격을 넣고.
어? 또 비가 와요. 또 비가. 아우, 징글징글. 올리브유를 둘렀다, 이거. 이리 와봐. 잠깐만 오빠. 아, 냄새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거 된장찌개 끄자, 잠깐만, 오빠야. 된장찌개 꺼놓자. 아, 밖에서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배고프다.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아, 냄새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그지? 못 닦았네, 내가. 에이. 안 짜? 괜찮아. 오, 오, 맛있겠다.
불 꺼져 이거.
꺼, 꺼, 꺼. 해보자, 오빠야. 이거 하나씩 그냥 자기 앞접시 뿌려가 먹자.
가게 파는 거랑 똑같네.
아, 식당? 좀 좋은 거지.
그렇지.
이것도 너무 먹고 싶었다. 이거 자를까? 똑 뺐다, 또. 아까 길쭉하게 두 개가 들어와 있었거든? 이게 흐물해져서 쭉 늘어날까봐 그랬는데 차라리 그게 나을 뻔했네. <laughs> 봤는데. 감사합니다.
이제 다 잘 나온다.
진하네. 이거 물 더 넣고 맞지? 졸여도 되겠다.
이건 뭐 찍어 먹는 건데?
아니, 양갈비 이렇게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어때? 안
이건 내 기호야.
아, 맞나? <laughs> 맛은 전혀 안 이상한데 양갈비 맛이 하나도 안 난다. <laughs> 이거 맛밖에 안 난다.
오빠 이거 다 찍어 먹어봤나? 4개 다.
이거는 괜찮은데, 야, 이건 난해하다.
응. 난 이게 별로다. 난 오히려 이거 두 개. <laughs>
양고기 냄새 싫어하는 사람은 저거 찍으면
그 사람이 민초도 싫어하네. 얘 어울릴까? 아, 근데 오빠 이거 다 막 먹다가 이거 막 짠 거 먹고 이러잖아. 그러다 민초 먹으면 되게 깔끔한데. 되게 개운한데? 얘 좋다. 장점은 맛은 맛있는데 단점은 모든 걸 이 맛밖에 안 해. 시원해. 비가 계속 옵니다. 비 안 그치는 거 아이가? 저녁까지. 근데 저 건더기 많다. 야, 고추가 하나 이리 통 들어가 있는지 몰랐네 나.
제 집
먹어봤어?
이런 아니다.
아, 나 오늘 배고파서 이거 딱 까는 순간 4개 들어있길래 모자라겠는데 이 생각했거든. 밥을 해야 되나 이랬는데 우리 지금 밥 없이 그냥 이것만 딱 갖고 먹잖아. 근데 나는 지금 이것도 적당하거든. 오빠 배고프나?
배부르.
그래. 그리고 나 이거 좋아. <laughs> 민트. 인공적인 맛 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완식이다 완식. 근데 우린 이게 딱 적당한 것 같다. 밥 없이. 맞지?